자료를 피디에프 자료를 공유했습니다. 요 삼십 주년 기념, 올해는 삼십 주년이 피엠에. 그래서 우리 그룹의 플래너를 만들어서 이게 이거는 출력해서 프린트해서 쓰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내용 중에 보면은 이 플래너가 월드탑 미라클 그룹의 정신세계 및 슬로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매일 고개들을 실천하면 무조건 성공한다. 이런 내용들에 대한, 여기서 참 재밌는 내용이 있죠. 제일 법칙, 이 고개더는요, 성공 실천 습관은 매일 반복하라. 제이 법칙, 무조건 매일 반복하라. 삼 법칙, 힘이 들 때는 제일 법칙과 제이 법칙을 되새겨라. 반복이 기적을 낳는다. <laughs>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결론은 반복을 하라는 얘기예요. 노력은 천재를 낳고 반복은 기적을 낳는다. 그래서 이런 성공 실천 습관을 끊임없이 반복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이런 내용도 이 플래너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성공의 팔 단계. 어, 저희의 모든 시스템에서 성공의 팔 단계를 기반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성공의 팔 단계에 대한, 어, 내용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목표를 세분화해서 정하는 방법도, 자신이 어떤 목표를 설립, 서, 설정했다라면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들, 요, 요 박스 내용이 그거예요. 목표가 있으면 이 목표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것들, to-do list, 이런 세부 계획들을 쓰는 거고요. 또 목표를 설정하고 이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어떤 세부적인 계획들을 작성하는 거예요. 이런 계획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자신의 목표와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어떤 전략과 계획을 작성하는 이런 것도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한 손에 꿈의 목록을, 또한 또 다른 한 손에는 명단을, 이런 어떤 슬로건이 있어요. 우리 사업은 꿈을 기반으로 꿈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서 이 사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꿈의 목록을 적는 것도 있어요. 되고, 되고 싶은 모습, 나는 누구인가? 미래형으로 나는 이천이십삼 년 나는 반드시 씨엘을 가겠다. 나는 반드시 피티를 가겠다. 이런 목표들을 아마 자신의 되고 싶은 모습들을 적어서 언제까지 그런 꿈의 달성 기간을, 기간을 설정하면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되고 싶은 모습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이제 오십 개 적을 수 있게 해놨고, 내가 갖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것도 쭉 적으세요. 그냥 목록을. 어? 그리고 갖고 싶은 거, 그리고 내가 가보고 싶은 곳, 국내, 해외, 뭐 어떤 카페, 맛집, 좋아요. 가고 싶은 것도 적어보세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도전하고 배우고 자기 개발을 하고 싶은 것들 또 적으시고, 꿈의 목록이라는 게 거창하지 않아요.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적으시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거, 그리고 내가 읽고 싶은 책, 읽고 싶은 책들, 그리고 내가 건강, 가족, 뭐 일도 경제적인 영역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to-do list 오십 개를 뽑아, 뽑아봐라. 이런 부분들. 그리고 매일 to-do list 십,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내가 항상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내가 해야 될 게 무엇인지를 적는 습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피엠 인터넷 철학도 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떤 내용들이 있고요. 코어 리더가 되어야 하는 여러 가지 포인트. 사실 오늘 매니저 워크샵에서 이 내용을 좀 하고 싶었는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결론이 이거예요. 우리 사업은 결국엔 내가 코어 리더가 돼야만 성공한다. 그리고 내가 후원하고 육성할 때도 코어 리더를 집중 후원해야 된다. 여기 이런 말이 있어요. 보시면은 칠 번 뭐예요? 칠 번 보세요. 만약 당신이 스폰서의 서포트를 원한다면 가능한 빨리 코어 리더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스폰서도 당신에게 주목할 것이다. 일단 스폰서의 주목을 받아야 돼요. 얼굴 도장 찍어야 돼요. 어? 보시면은 두 번 보세요. 일단 멤버십이 커지면, 저도 처음에 나로부터 시작했지만 지금은 제 회원수가 거의 팔천 명 정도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적으로, 체력적으로 멤버십 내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시간을 투자할 수 없게 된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시간을 많이 할애할 것인가? 그 대답은 코어 리더이다. 당신의 downline에서 누가 코어 리더인가를 파악하고 그에게 아낌없이 시간을 쓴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이 코어 리더가 되어야 한다. 이러한 어떤 코어가 되는 여러 가지 포인트도 있고, 또 피엠 비즈니스를 함에 있어 성공률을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어, 이 내용은요, 내가 현재 사업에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스스로를 체크할 수도 있는 내용들이고요. 또 이 내용 하나하나는 내가 downline 파트너에게 내가 무엇을 가르쳐야 될 것이냐, 무엇을 복제해야 될 것이냐, 이런 거예요. 회사 소개를 할 수 있는가, 시스템 안내를 받았는가, 시스템에서 요구하는 미팅에 참석하고 있는가, 이런 기타 등등. 추천받은 책을 읽고 있는가, 자기 소개 및 my story speech 요령을 알고 있는가. 방금 설명드렸죠. <clears throat> 자기 소개하는 요령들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자가 체크리스트는 스스로를 체크하고 또 파트너에 내가 무엇을 알려줘야 될 것인가를 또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플래너 안에 있고요. 그 주 팔억의 비밀, 일주일에 팔억을 버시는 분의 어떠한 성공 노하우에 대한 내용도 있고, 네 가지의 포씨, 결국 chance, choice, challenge, change 이런 부분들, 그 초보자가 빠지기 쉬운 일곱 가지 함정들, 이런 내용들이 플랜 안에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아무도 가지 않은 길, 이런 내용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이 플래너가 이천이십삼 플래너 우리 그룹의 플래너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